예, 장두식 작가입니다. 예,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배우인데, 예, 오천만 관객을 예, 무려 네 번, 다섯 번이나 동원시킬 수 있는 마동석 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예, 마동석은 예, 천구백칠십일 년생으로 예, 만 쉰두 살이 되겠습니다. 키는 일 미터 칠십팔 센티미터로 예, 그냥 예, 좀 큰 키에다가 이 체중은 예, 백 킬로그램나 된다고 그러니까 아주 육중한 체격이 되겠습니다. 그 마동석에 대한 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덩치가 아주 우람하고 예, 주먹이 큰 청년 마동석의 첫 꿈은 영화가 아니었습니다. 예, 고등학교 때 이민간 미국에서는 그는 프로복싱 선수가 되고 싶어 했죠. 대학에서는 체육을 전공했고, 하지만 좌절해서 헬스 트레이너와 복싱 코치 등을 전전하다가 예, 서른 살이 넘어서 영화 천군 오디션에 응했는데 거기에서 합격을 했습니다. 한국행 비행기를 탔고 배우의 길로 들어섰지만은 그 험상궂은 외모로 에, 대개 악역이 주어졌죠. 이천팔 년 영화 에, 비스티 보이즈에서는 사채업자로 나와가지고 아주 험악한 표정을 지으며 채무자의 손을 둔기로 에, 내리치는 그 연기도 있었습니다. 몸쓰는 역을 주로 하느라가 부상도 에, 잦았는데 십여 년 전엔 에, 이 척추가 골절되는 큰 사고를 당했고 수술대에도 여러 번 에, 올라갔다고 합니다. 에, 아무래도 나는 운이 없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힘이 에, 쭉 빠졌는데, 에, 그런데 돌아보니까 행운의 씨앗이 된 거죠. 그를 대중에게 처음으로 각인시킨 영화가 바로 이천십육 년 한 칠 년 전에 천만 관객을 동원한 부산행이었습니다. 좀비를 향해 온몸의 힘을 실어 날르는 주먹 연기는 권투를 해본 마동석을 따를 자가 없었고, 에, 미국살이 경험도 날개를 에, 달아준 것이죠. 할리우드는 영어되는 한국 배우라면서 에, 또 그를 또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마송, 에, 마동석이 주연한 범죄도시 에, 쓰리, 에, 삼 번이 에, 지난 토요일 관객 천만 명을 돌파했다는 에, 소식이 있습니다. 올해 개봉한 영화로는 처음이고, 에, 지난해 범죄도시 투에 이은 에, 쌍천만 예, 기록이 되겠습니다. 부산행을 시작으로 또 신, 신과 함께 원, 투, 범죄도시 에, 투와 쓰리가 모두 일천만 관객을 넘으며 주연, 조연을 포함해 에, 오천만 관객을 동원을 시킨 겁니다. 처음부터 영화로 직진하지 못하고 이리저리 뭐 우회하다가 늦가지로 입문했지만은 최고의 흥행 배우가 에, 된 겁니다.
범죄도시는 잘생긴 주인공과 흉악한 악당의 대결이란 익숙한 구도를 깬 작품입니다. 시리즈 일 편에서는 그룹 굿 출신인 윤계상의 악당을 맡았고 이 편의 악역은 손석구였습니다. 모두 충무로의 미남 배우인데 반면에 악역에 가장 잘 어울려 보이는 마동석이 정의의 사도다. 백 킬로그램가 넘는 거구로 주먹을 휘두르다가도 수줍은 미소와 애교성 농담을 던지는 그에게 관객들은 마블리 또 마요미라고 환호했습니다. 마블리는 마동석 플러스 러블리, 또 마요미는 마동석 플러스 귀요미라고 그런 약칭이죠. 이 새로움을 영화계는 마동석 장르라고 합니다. 올해 개봉한 한국 영화 중 네, 백만 관객을 넘긴 작품은 교섭과 드림 두 편이었죠. 코로나 팬데믹 이후 침체의 늪에 빠진 한국 영화계의 마동석표 액션은 꺼트릴 수 없는 희망의 불꽃이 된 것입니다. 범죄도시 시리즈가 팔 편까지 만들어진다니 오랫동안 또 사랑을 받으며 한국 영화 중흥에 앞서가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잘 만든 영화는 애면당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마동석의 그 활약이 새삼 일깨워주는 그 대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계속 나오는 범죄도시 시리즈가 궁금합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